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의 자동차 산업은 또 한 번의 혁신적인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바로 한화가 선보인 새로운 사더블유디 픽업트럭 이천이십육 한화 사더블유디 픽업트럭의 등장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운송수단을 넘어 기술, 디자인, 그리고 강인함의 조화를 상징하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화는 오랜 기간 동안 방산, 에너지, 소재 등 다양한 산업에서 축적된 기술력과 경험을 자동차 산업으로 확장하며 새로운 도전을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물이 바로 이 사더블유디 픽업트럭입니다. 이 트럭의 첫인상은 강렬합니다. 단단하고 근육질의 외관, 정교하게 설계된 라인, 그리고 세련된 엘이디 조명 디자인은 도시의 세련미와 오프로드의 강인함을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한화는 단순히 외형적인 아름다움에 그치지 않고 실용성과 효율성, 그리고 환경 친화적인 기술을 함께 담아냈습니다. 강력한 바디 프레임은 첨단 복합 소재와 고강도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어 무게를 줄이면서도 내구성을 극대화했습니다. 그 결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과 연비 효율성 모두를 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엔진은 한화가 직접 개발한 차세대 하이브리드 디젤 전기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사더블유디 시스템과 완벽히 연동되는 이 powertrain은 어떤 지형에서도 최상의 토크와 출력, 그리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험준한 산악 지형, 눈 덮인 도로, 혹은 도심의 고속도로에서도 드라이버는 변함없는 신뢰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화는 이 차량을 통해 단순한 픽업트럭의 개념을 넘어 미래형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실내는 고급스러움과 편의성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미니멀하면서도 직관적인 디자인을 채택했으며 중앙에는 십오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음성 인식, 인공지능 내비게이션, 그리고 차량 제어 기능이 통합되어 운전자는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고 안전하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천연 가죽과 친환경 섬유 소재를 혼합하여 제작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최소화됩니다. 모든 좌석에는 개별 온도 조절 시스템과 마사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이동 중에도 최고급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한화 사더블유디 픽업트럭은 smart connected 시스템을 통해 운전자의 라이프 스타일과 완벽히 연동됩니다. 한화가 자체 개발한 H링 플랫폼은 스마트폰, 스마트워치, 그리고 가정의 아이오티 기기들과 연결되어 차량을 제어할 수 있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 운전자가 집을 떠나기 전에 스마트폰으로 차량을 예열하거나 트렁크 도어를 원격으로 여닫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진보는 단순한 편의 기능을 넘어 한화의 기술력과 비전을 보여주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안전성 또한 이 차량의 핵심 가치 중 하나입니다. 한화는 군용 방위산업에서 쌓은 첨단 안전기술을 민수 차량에 접목했습니다. 레이더 기반의 충돌 방지 시스템, 삼백육십 도 카메라 view, 자동 차선 유지 기능, 그리고 긴급 제동 보조 시스템이 모든 상황에서 운전자를 보호합니다. 심지어 인공지능이 주행 패턴을 학습하여 운전자의 습관에 맞춰 최적의 주행 모드를 추천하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차량이 단순히 운전자의 명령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 학습하는 지능형 파트너로 발전했음을 의미합니다. 픽업트럭으로서의 본연의 성능 또한 완벽합니다. 적재함은 내구성이 강화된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무거운 짐이나 공구를 실어도 손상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 전자식 테일게이트는 음성 명령이나 제스처로 제어할 수 있으며 오프로드 주행 시에는 지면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차체 높이를 조정하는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드라이버가 어떤 환경에서도 최고의 주행 경험을 느낄 수 있게 합니다. 환경에 대한 한화의 철학 또한 이 차량에 깊이 반영되어 있습니다.